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 믿음의 사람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라고 성경은 말씀을 하고 있고요. 그 모든 것 안에는 어떤 것도 있을까요? 그 모든 것 안에는 아픔도 있고 슬픔도 있고 또 실패도 있고 좌절도 있고 질병도 있으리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그러나 우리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이 되게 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분명히 믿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 가지 아쉬움이 있을지라도 하나님이 위로해 주시기를 바라고 또 새로운 한 해를 허락하실 때에 우리가 소망 가운데 맞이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우리가 다니엘 5장 끝부분을 읽었는데요. 그 가운데 보면 우리가 5장을 다 읽지 않았습니다마는 손가락이 나타나게 되었다는 거죠. 그리고 그 손가락이 벽에다가 글을 썼답니다. 어떤 글자를 썼나요? 메네, 메네, 데겔, 우바르신 이런 단어를 썼다는 거죠. 무슨 뜻입니까? 예, 우리가 해석해 주신 부분을 다 읽었는데 메네, 메네는 똑같은 말의 반복이죠. 예. 메네라고 하는 말은 세었다, 수를 세었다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먼저 이 내용을 살펴보고 넘어가려고 그러는데요. 숫자를 다 헤아려서 끝났다 이런 얘기죠. 예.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우리 경우에는 무엇을 금만다든지 혹은 시작하게 한다든지 아마 많은 부모님들이 아이들을 키우면서 많이 했었을 법한 그런 말이 있다고 생각이 되는데요. 너 이거 빨리 해라 혹은 이제 그만해라 그럴 때 그리고 나서 숫자를 세시죠? 잘 안 세셨군요. 몇 가지 세십니까? 셋 가지 세죠. 하나, 둘, 셋 하고 끝나는 거예요. 그죠? 그리고 나서는 엉덩이를 때려준다든가 이런 일이 벌어지는데 바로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다는 거죠. 숫자를 세어서 이제 끝, 세시면 끝이다 이런 의미를 갖는다는 거예요. 권투를 하는 걸 보면 권투를 하다가 한 사람, 한 선수가 이렇게 다운이 되면 며칠 셉니까? 열을 세는 것 같더라고요. 그죠? 하나로부터 시작해서 열을 세고 나서는 어떻게 하죠?
심판이 끝났다라고 이런 표시를 하죠. 그런 의미가 여기 담겨져 있다는 거예요. 메네 메네 두 번 이렇게 썼다는 얘기는 강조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제 수를 헤아렸는데 끝났다라는 거죠. 너는 여기서 끝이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다는 건데, 어떤 면에서 보면 우리가 기억하는 숫자가 하나 있어요. 예레미야가 많이 얘기했죠. 예레미야가 유다의 멸망을 많이 얘기하면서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을 당하지만 몇 년 후에는 돌아온다? 70년 후에는 돌아온다라고 해서 유대인들에게 있어서는 이제 70년의 그 포로 생활이 끝났다라는 의미일 수도 있겠다라는 거죠. 그 포로 생활 70년이 끝나고 유다는 돌아오지만 반대로 유다를 멸망시켰던 바벨론은 그 70년에 이제 수를 다하고 멸망당하고 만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성경을 보게 되면 시편 90편에 모세가 말합니다. 너희가 너희 남은 날수를 계수하는 지혜를 구하라 라고 말하죠. 예. 우리가 헤아리는 여러 가지 숫자가 있을 수 있지만 오늘 하나님께서 벨사살이라고 하는 벨사살 왕에게 주었던 메네라고 하는 숫자, 수를 헤아린다라는 숫자를 우리가 생각해 보면서 이 2017년 마지막 날을 예배하는데 우리의 남은 날수가 얼마나 될까 헤아리는 지혜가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얼마나 남았을까요? 알 수 없지요. 예. 젊다고 해서 오래 남는 거 아니요. 연세가 많이 들으셨다고 해서 곧 가는 것도 아니죠. 그런 지혜를 우리가 구하면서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바라고요. 두 번째로 데겔은 무슨 뜻이냐면 데겔은 무게를 재었는데 부족했다 그런 의미라는 거예요. 저울에다가 무게를 달았는데 부족하다는 거죠. 아마 우리들 저울에 무게를 담으면 아마 대부분은 비만이다 이렇게 나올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벨사살의 그 생애를 무게를 달아봤더니 그 무게는 부족했다라는 겁니다. 너무 가벼웠다라는 거예요. 그의 생애는 너무나 가벼운 그런 생애였고 하나님께서 기대하는 한 국가의 통치자로서 기대되었던 그 부분에 대해서 너무나 부족했다. 함량이 미달이었다. 기준에 미치지 못했다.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수는 다 세어서 끝났고 무게는 달아봤더니 부족했고 그래서 마지막으로 우바르신이라고 말하고 있는데 우는 접속어에서 그리고라는 뜻이고요. 바르신은 베레스라고 하는 말에서 온 말입니다.
이 말은 이제 새로운 국가가 세워지게 되는데요. 그 새로운 국가가 세워지고 그 메대 바사라고 하는 국가를 통해서 이 나라는 나누어지고 말 것이다. 그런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메네 메네 데겔 우바르신이란 말은 결국 한마디로 말하면 무엇을 뜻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심판이 바벨론에 임한다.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 마지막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고 있습니다. 30절 31절을 읽어보면 그날 밤에 갈대아 왕 벨사살이 죽음을 당하였고 메대 사람 다리오가 나라를 얻었는데 때에 다리오가 62세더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죠. 갈대아는 바벨론을 표현하고 있는 거고요. 바벨론 왕 벨사살이 이날에 죽음을 당했다. 그래서 바벨론 제국이 끝나게 되었다는 것이고, 메대 사람, 페르시아 제국은 처음에는 메대와 바사라고 하는 두 나라가 합쳐져서 동맹을 맺어서 시작되어진 나라인데요. 마지막에는 페르시아 제국을 이루지만 메대 사람 다리오가 나라를 얻게 되었다라고 말씀하셔서 바벨론은 멸망당하고 새로운 시대가 열리게 되었다라는 사실들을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지난 주일에는 다니엘 1장을 읽었어요. 옛날 용맹스럽던 다니엘의 경험과라고 하는 찬송처럼 다니엘이 어떤 경험을 했나라는 것을 읽었는데, 오늘 5장에 이르기까지 여러 가지 내용들이 그 안에 담겨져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데요. 특별히 한 가지 기억하고 싶은 것은 다니엘은 꿈을 해석하는 사람이었다라는 겁니다. 2장과 4장에 걸쳐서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 바벨론의 가장 뛰어났던 왕이었던 느부갓네살이 꿈을 꿉니다. 그리고 그 꿈을 다니엘이 해석했다. 하나님께서 제국을 이끌어가고 있는 통치자에게는 꿈을 보여주셨고, 그리고 다니엘은 그것을 해석하는 일을 했더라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데요. 2장에 보면 사실은 꿈을 이야기하지 않죠. 꿈은 때로는 기억이 나지 않는 일들이 있어요. 근데 느부갓네살이 꿈을 꿨는데 큰 신상에 대한 꿈을 꿨습니다.
그랬죠? 머리는 뭐로 돼 있어요? 금으로 되어 있어요. 제가 먼저 말씀드렸는데 금으로 되어 있고 가슴은 은으로 되어 있고 넓적다리는 놋으로 되어 있고 그리고 종아리는 철로 되어 있고 발은 진흙과 철로 되어 있는 이런 꿈을 느부갓네살 왕이 꾸었죠. 그런데 그 꿈을 이야기하면서 해석해 주라고 했던 것이 아니라 말하지도 않고 와서 이것을 해석하라 했다는 거예요. 다니엘에 의해서 그 꿈이 해석되죠. 금으로 된 은은 무엇이라는 거예요? 지금 바벨론 제국을 뜻하는 것이고, 은으로 된 가슴은 이후에 일어날 페르시아 제국, 바사 제국을 의미하고, 그 다음은 헬라 제국을, 그 다음은 로마 제국을 의미한다라는 겁니다. 그런 바벨론의 느부갓네살을 통해서 하나님은 앞으로 되어질 세계 경영, 바벨론이 망하고 페르시아가 일어나고 헬라가 일어나고 로마 제국이 일어날 것을 미리 보여주셨다는 거예요. 근데 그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돌이 하나 날라와서 그 신상에 발을 쳤는데, 그러자 그 신상이 산산조각이 나고 커다란 돌무더기가 생겨났다는 거죠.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나라를 의미하는 것이어서 모든 인간이 세운 제국들은 무너지고 말지만 하나님의 제국은 영원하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경영을 보여주는 그런 내용을 하나님께서는 느부갓네살로 하여금 꿈꾸게 하셨고, 또 그것을 다니엘로 하여금 해석하게 하셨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2장에서 보여주는 내용은 세계 경영이 어떻게 이루어질 것인가 하는 것을 보여주셨다는 거예요. 4장에 가면 또 다른 내용의 꿈을 느부갓네살이 꾸는데, 그 꿈은 느부갓네살 개인적인 내용입니다. 느부갓네살이 가장 위대한 왕이었다라고 말씀드렸었는데요. 그가 교만하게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그를 미치광이로 만드십니다. 그래서 7년 동안이나 느부갓네살 왕은 짐승처럼 풀을 뜯어먹고 이슬을 맞으면서 지내다가 그가 교만했음을 깨달았을 때에 다시 왕위를 회복했노라 라고 하는 것을 꿈을 통해서, 그리고 다니엘의 예언을 통해서 이루게 하셨던 그 일들을 우리가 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오늘 말씀은 굉장히 무서운 그런 말씀이에요. 벨살살이 큰 잔치를 배설을 했습니다. 그리고 술을 마시는데 오래전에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에서 가져왔던 금, 은, 기명들을 가지고 술을 마셨다는 거죠. 왜 그런 일들을 했을까요? 왜 벨사살이 1000명이나 되는 사람들을 불러놓고 잔치를 열었을까요? 왜 술을 마시는데 해필이면 70년 전에 느부갓네살 왕이 예루살렘 성전에서 빼앗아온 금과 은 기명들로 술을 마셨던 걸까요? 그것은 자기의 권력과 힘이 이렇게 강하다. 더 나아가서는 나는 하나님보다 더 강하다라는 것을 과시하기 위해서 그런 일들을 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 결과가 뭡니까? 그 결과는 그날 밤으로 그 벨사살 왕이 죽음을 당하고 말았다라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는 거죠. 자, 이 일들을 통해서 우리가 몇 가지 교훈을 얻을 수 있어요. 여러분 지금 줄거리가 잘 깨어지지 않으시죠? 제가 은퇴식이 있어서 좀 뚝 잘라서 <laughs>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줄거리가 잘 이어지지 않는데, 자, 어쨌든 이런 잔치를 하는 동안에 그저 손만 나와서 아까 말씀드렸던 메네 메네 데갈 우바르신 해서 하나님께서 벨사살 왕을 심판하시게 된다라는 내용의 그런 말씀을 주셨고 그 말씀은 그대로 이루어졌다는 거예요. 결국은 우리가 늘 말하지만 성경 속에서 하나님은 세계를 경영하고 계신다라는 사실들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이고요. 세계를 경영하실 뿐만 아니라 한 개인의 인생도 하나님은 좌지우지하셔서 세우시기도 하시고 폐하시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시고 낮추시기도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오늘 이 말씀 속에서 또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신다. 그렇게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두 가지 교훈을 얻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해보는데요. 먼저는 우리는 이런 성경의 이야기, 단순한 이야기가 아니고 지어낸 이야기도 아니에요. 벨사살에 대해서 드릴 말씀이 많이 있었는데 사실은 성경에 우리 기록되고 있는 벨사살 왕이라고 기록되고 있는 이 이름은 오랫동안 역사적인 기록에는 드러나고 있지 않았었습니다. 그래서 벨사살 왕의 이 이야기는 실제 했던 이야기가 아니라 지어진 이야기일 거다라고 생각했는데 1854년에 고고학자들이 발견했어요. 비석을 하나 발견했는데 그 비석에 뭐라고 쓰여 있었냐면 나보니두스와 그의 아들 벨사살을 위한 기도문, 이런 게 발견됐다는 거죠. 역사적인 자료에 아무 기록이 없어서 벨사살이라는 사람은 존재하지 않는다고 생각했어요. 그러나 고고학적으로 발견되어졌고 연구되고 있는 가운데 있다고 이렇게 여겨지는데요. 어쨌든 이러한 말씀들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아야 할 것은 역사 속에서 배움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오늘 이 벨사살에게 되어졌던 그 잔치와 잔치 가운데 나타났던 손이 쓴 글씨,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한 제국이 멸망당하고 새로운 제국이 일어났다는 그런 사실들을 통해서 그런 역사적인 사실을 우리가 교훈 삼을 수 있어야 한다는 얘기고요. 또 한 가지는 오늘 쓰여졌던 글씨 가운데 데겔이라는 글씨, 무게를 달아서 그 무게에 미치지 못했다, 그런 말씀이 있었는데요. 하나님은 항상 저울을 준비하시고 무게를 달고 계신다고 생각합니다. 특별히 이렇게 한 해를 마감할 때에 하나님은 그런 저울을 우리에게 준비해 주시는 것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벨사살은 그 저울에 달아서 그 무게에 미치지 못했다는 거예요. 이 얘기는 우리가 살이 많이 쪄서 무게가 많이 나가자는 얘기가 아니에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의 무게가 있다는 거죠. 하나님이 원하시는 우리의 충성됨 혹은 우리의 신실함, 그거를 저울로 다룰 수 있다는 그런 말씀을 하고 있다고 여겨지는데요. 간절히 바라기는 우리가 하나님이 그 다루시는 그 저울에 무게를 달아볼 때 부족함이 없는 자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함량 미달의 신앙인, 함량 미달의 하나님의 일꾼, 그런 사람들이 되지 말자는 거예요. 정말 주님이 원하시는 그 무게를 나타낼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 하나님의 일꾼들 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